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영어로 말하기, 영어로 입 뻥긋, 이럼 쉬운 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내가 뭐뭐 할게, 사역동사 let을 사용한 표현입니다. Let me 다음에 동사만 바꿔 활용하시면 됩니다. 직역하면 내가 동사하도록 시켜줘 이 뜻이지만 예쁘게 의역하면 내가 동사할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1번부터 13번까지 13개 예문 준비했고요. 우선 1번, 2번에서 설명해 드리고 나머지 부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let me clarify. 내가 명확하게 해줄게. 1번 보겠습니다. Let me 다음에 동사만 바꿔 활용하시면 됩니다. Clarify. 내가 명확하게 해줄게. Number 2, let me explain. 내가 설명해 줄게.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Let me까지 가지고요. 그 다음에 동사 원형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Explain. 내가 설명해 줄게. Number 3, let me start. 내가 시작할게. Let me start with you. 내가 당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Number 4, let me show. 내가 보여줄게. Let me show you something. 내가 당신에게 어떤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Number 5, let me do. 내가 할게. Let me do everything for you. 내가 당신을 위해서 모든 것을 해드리겠습니다. 5번 내용은 내용이 굉장히 좋죠. Number 5, let me be. 내가 뭐뭐 할게. Let me be clear. 내가 명확하게 해드리겠습니다. Number 6, let me give. 내가 드릴게요. Let me give you answer. 내가 당신에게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Number 7, let me finish. 내가 하던 말 마저 마칩시다. Number 8, let me tell. 내가 말씀드릴게요. Let me tell what I think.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Number 9, let me help. 내가 도와드릴게요. Let me help you. 내가 당신을 도와드리겠습니다. Number 10, let me handle. 내가 처리할게요. Let me handle it. 내가 그 일을 처리하겠습니다. Number 11, let me demonstrate. 제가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Number 12, let me get. 내가 뭐뭐 해드릴게요. Let me get this straight. 내가 이것을 분명하게 해드리겠습니다. Number 13, let me remind. 제가 상기시켜 드릴게요. Let me remind you. 내가 당신에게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자, 기본 형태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동사만 잘 바꿔 활용하시면 얼마든지 쉽게 영어 회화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잘 이해하시고요. 응용하시고 편하게 영어 회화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